안녕하세요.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 자, 구월 육일 아침 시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시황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자, 차트 살펴보면서 어, 이야기를 해 볼 건데요. 음, 미리 정리해 둔 걸 읽어보자면 어제와 달라진 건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가 볼 건 요거예요. 내리는 시간보다는 오를 시간이 많다. 그죠? 어, 지지대와 저항대 확인해서 다음번 저항대 어디가 좀 높은 곳인가, 아, 그 다음에 내려온다면 어디에서 한 번 더 어, 수량을 늘릴 것인가, 이런 것들만 보시면 되고, 장투자들 어, 전혀 신경 쓸 거 없어요. 지금 장투자들은 전혀 신경 쓸 거 없다. 그죠? 음, 자, 큰 차트 틀을 살펴보면서 좀 먼저 얘기를 항상 해드립니다. 자, 보시는 봉 왼쪽에는 월봉, 오른쪽은 주봉. 월봉에서 자, 자, 보시면 자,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육 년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고점을 가기 위한 것들이었죠. 어, 현재 상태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구간과 유사하다. 그 다음에 지금 구간, 지금 구간이죠. 지금 구간은 자, 어디입니까? 여기 구간이죠. 여기 구간과 유사하다. 그러니까 천천히 우리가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번 삼, 사월, 올해 삼, 사월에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그 다음 이후에는 어, 우하향 행보 조금 진행할 수 있는 것들 충분히 우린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고 어, 예상한 대로 좀 흘러가고는 있다. 자, 이제부터는 좀 중요하게 볼 것은 이전 전저점을 깨지 않는 것들, 요런 것들을 좀 더 살펴봐야 될 거예요. 아마도 확률적으로는 좀 낮을 수 있다. 어, 낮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두고 어, 매매 가닥을 장투자들은 계속 잡아가는 것들. 그러니까 언제든 음, 장투자들은 지금이 매도 타이밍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매도 타이밍은 언제냐 하면, 자, 매도 타이밍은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경에서 십이월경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죠? 음, 요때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집 시기다. 아, 나중에 이 가격은 충분히 저점일 확률이 높은 그런 구간을 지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현재 구간이라고 봐요. 자, 단기 차트 좀 살펴보면 단기 차트에서 어저께 하나가 생성되고 나면 음, 음, 전체가 바닥권인 모습들, 그러니까 내릴 시간보다는 오를 시간들을 더 많은 것들을 좀 더 살펴봐야 될 것이에요. 그죠? 요럴 때는 우리가 시세가 한 번쯤 이렇게 튀어 오르는 것들 충분히 고려해 봐야 되고, 지금 구간도 마찬가지죠.
그죠? 어, 전체적으로 상태가 나쁘지는 않다. 다만 오늘 오전 잠시 주춤거리는 모습 나올 수는 있겠지만 요게 우리가, 어, 향후 매도를 하는 약 이, 삼 일 뒤, 이, 삼 일 뒤 매도 시점을 잡는 여기 이 비트코인 네 시간 봉 기준에서는 지금 흔들리는 것도 전혀 신경 쓰지 마라. 그죠? 하나의 고점 신호 살짝 한 시간 봉에서 포착은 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받아 올릴 수 있는 형태들로 봐야 될 것이다. 예. <laughs> 자, 오늘 아침이라서 많이 안 들어오셨나? 아, 그래도 한 마흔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여튼. 자, 그렇게 크게 뭐 볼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볼린저 밴드, 다른 지표죠. 볼린저, 볼린저 밴드에서 일봉상 상황을 보면, 어, 이렇게 밴드 폭을 아래쪽으로 뚫렸을 때, 밴드 폭이 아래쪽으로 뚫렸을 때, 자, 어느 구간에서 올라가는가라고 보면 밴드 폭이 좁아지면서 아래에 있는 하단 밴드가, 하단 밴드가 상승으로 올라올 때, 자, 하단 밴드가 상승으로 올라올 때 만나는 지점 곧이죠, 곧. 자, 곧 상승은 다시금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 충분히 고려를 해봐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인 것들을 좀 종합을 해본다면 지금 구간은 우리가 모아져 있는 구간으로 조금 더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는 것이 조금 더, 어, 매매에 유리한 가닥을 잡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한 시간 봉은 볼린저 밴드 상단 부딪혔고요. 네 시간 봉도 저항이 될 수 있는 중심선 근처 올라오는 모습들, 그죠? 어, 요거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천천히 보고 계시면 이건 충분히 우리가 또 수익 전환해서 수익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형태들로 단기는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볼 것 같네요. <laughs> 자, 어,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요. 일 번 눌러주시면 출석 체크해 드릴게요. 자, 지금은 여덟 시 오십사 분, 아홉 시 되기 육 분 전이네요. 자, 이재수님 반갑습니다. 박이백억님 반갑습니다. 제이에스님 반갑습니다. 배성균님 반갑습니다. 아, 세려엉이님 반갑고요. 케이에이치엔님 반갑습니다. 토골프님 반갑습니다. 어, 지난번 상승장 말고 이십 년, 이십일 년 불장 때 마구님이 어떤 이평선을 깨지고 나서 들고 계셨던 장투 물량을 정리하셨다고 하셨는데, 하셨는데, 어, 주봉 월봉 중에 어떤 이평선을 이야기하셨는지 기억이 안 나니 무조건 이십 이평선입니다. 이십 년, 이십일 년 불장에서 어떤 이평선이 깨지고 장투 물량을 내리셨는지 궁금하다.
자, 이십 년, 이십일 년 여기 기준이에요. 자, 여기 기준에서 우리가 장투 물량이 정리는 이미 된 상태였습니다. 여기 기준에서는 장투 물량 그때 다 덜었죠. 다 덜고 나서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가격대가 어, 사만 칠천오백 달러 이때쯤 방송이 아직도 남아 있을 거예요. 그대로. 요거 깨지면 요거 요거 부처빔이에요. 부처빔. 그날 부처빔 나온 그, 그날입니다. 부처빔 나왔고, 부처빔 날 다음날 방송도 해드렸다시피 요때는 포지션 보유를 아예 하지를 않았어요. 우리는 이미 요쯤에서 다 끝이 난 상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더 올라갈지라도 우선은 수익을 챙기고 있었고, 여기 구간들은 전부 다 단타로만 접근했어요. 여기 구간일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죠? 보통은 우리가 이십이 평선 깨진다 하면 정리를 하는 구간이다. 이십이 평선이 깨진다. 상승해서 이십이 평선이 깨진다 하면 정리를 하는 구간이다. 다만 여기서 깨지더라도 다시 올라오는, 그러니까 다시 올라오는 구간들은 하나씩 생긴다. 그 다음에 요 구간 우리 다시 모았고, 그 당시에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당시에 다시 모았고, 요거 한번 덜고 여기서 다시 모으고, 요것도 제일 꼭대기에서 못 팔았어요. 여기서 다시 덜었어요. 그러고 나서 요건 전부 다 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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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것들, 범 내려오는 것들, 범 내려오는 것들만 보면서 어, 요거는 우리가 단타 접근만, 장투 물량을 모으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우리가 장투 물량을 모았던 건 이번, 어, 십일월경 여기서부터 계속 모았어요. 여기서부터. 이번 장투 물량은, 그죠? 이십이 평이 깨지면, 이십이 평이 깨지면 기본적으로, 어, 추세는 바뀐다. 요렇게 보고, 그 다음번에 이제 우리가 다음번 매수 시점을 잡는 건 다른 여러 가지 변수들을 고려했을 때, 아, 이 구간들은 내가 모아져 있어도, 어, 그렇게 힘들지 않은 구간이 될 것 같구나. 아, 요런 구간들에서 <laughs> 예, 모으면 된다. 그죠? 어, 요런 것들입니다. 지금 이번 우리 구간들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이번 구간들도 마찬가지. 우리 요번에서 여기서 한번 덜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덜었고, 그죠? 삼, 사월 고점 예상했던, 그 다음에 지금 모으고 있는 것들. 요거는 추후에, 추후에 좀 덜어야 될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거는 아직 멀었다. 장투자들은 솔직히 지금은 매도 시그널 잡는 게 오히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나중에 이거 한 번 더 리바운드 되는 요런 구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에서 다시 잡는 거지, 지금 구간은 그냥 들고 가는 게 훨씬 유리하다. 아, 이렇게 좀 보시는 것들. 아, 세령님이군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여덟 시 오십팔 분, 음, 현재 이 분 남았네요. 음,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크게 뭐 문제될 것들은 없어 보인다. 아, 여기가 뚫리면 다음번 지지대가 어딘가 그 정도 하나, 그죠? 그 정도 하나. 어디? 이만 오천삼백 달러다. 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장투자들은 느긋하게 모은다 생각하는 게, 어, 지금은 우리가 향후를 봤을 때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 여기까지가 오늘 시황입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시황 여기까지 할게요. 자, 완전마구는 아무 대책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코린이들에게 전략을 통해 수익 내는 방법을 강의하고 있으며 실제 전업 트레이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보다는 전략을 통해 매매를 해보신다면 뇌동매매로 인한 손실은 없을 겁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침 시황과 저희 매매 관점 공유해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오늘의 매매 관점이나 질문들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